안녕하세요, 넘버나인입니다. 나인나인. <laughs> 다이아 구매할 때 하트다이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삼월 달에도 하트다이아에서 다이아 어, 좀 저렴하게 드리는 이벤트를 많이 한다고 하니까요. 우측 상단에 배너 이쪽으로 연락하셔서 다이아 많이 구매해 주세요. 어, 무과금 뇌신 키우기 에피소드 사. 다들 육십 레벨 이상이면 호칭을 하나 받았을 거예요. 바로 삼일절 호칭인데요. 저희 육십 이하 이 쪼랩들은 어, 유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혈맹 마크는 이 태극기를 오래전부터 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 이하의, 음, 아니 육십 미만 캐릭터에게는 푸시 보상을 지급하지 않는 이 엔씨 분들 너무합니다. <laughs> 저도 호칭 달고 싶은데 말이에요. 자, 오늘, 음, 이제 뇌신 클래스가 멘붕 올 타이밍이 좀 됐어요. 왜냐면은 이 메인 퀘스트, 이제까지 퀘스트를 쭉쭉 밀었다면 이 메인 퀘스트를 다 밀었을 거고요. 레벨 한 사십오에서 지금 제 레벨 정도에서 아마 멈춰서 이 여성용 장갑 수집 퀘스트에 멈췄을 거예요. 이 퀘스트가 뭐냐면요, 여기 어우 씨, 겁나 아파. 이 산적 잡는 퀘스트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산적 친구들 피 빠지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막혔을 거예요. 그래서, 어, 어디를 가야 되는지 다들 멘붕에 빠져있는 상태일 텐데요. <laughs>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삼 방 클래스, 사십삼 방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고 이 퀘스트에 막혀서 지금 노가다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구세주처럼 저에게 일주일치 변신 쿠폰이 왔습니다. 이 변신 쿠폰 지금 이벤트 기간이어서 제작을 하면 천상의 수호기사를 만들 수 있어요. 사실 지금 레벨에 제 변신은 이 해골, 보잘것없는 해골이었는데요. 이 해골은 옵션이 공속 사입니다. 근데 이 천상의 수호기사를 먹는 순간 공속 구십오 퍼센트, 데미지 reduction도 일이 올라가고요. 시전 속도도 십오 퍼센트, 이동 속도도 이 퍼센트 올라갑니다. 짠! 다 뒤졌어. 물론 이거를 했다고 해서 저 퀘스트를 바로 깰 순 없는데요. 그래도 이제껏, 이제껏 돌아가지 않았던 곳에서 사냥을 하면 잘 돌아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리기 정말 빨라집니다. 달리기 영코 하나만 살까요? 진주 하나 사서 진주를 먹고 쉬던 달리기를 뛰어볼게요.
오케이, 네 명이 다 찾고 이제 거의 뭐 삼 등은 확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제발 다 오토여라. 아, 여기 뭐 각성 드슬 있고 베레스 있고, 아, 두 명은 뛰네 무조건. 아, 얘네들 어떻게 이기지? 아, 초반에 갈라가지고 못 뛰게 막았어야 되는데 이 컬렉 좋은 분들을 오케이, 앞장섰어요. 오케이, 좋아요. 이게 삼 등과 이 등의 차이는 크거든요. 저 베레스는 이길 수 없어. 이길 수 없지만 이 드슬, 각성 드슬을 커다란 날개로 요렇게 해서 이 등. 아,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등을 해봅니다. <laughs> 이 계정으로 처음으로 이 등을 했어요. 짠! 경험치가 엄청 많이 올랐죠? 요렇게 변신을 했고요. 일단 아덴을 좀 모아야 되는데 아덴 모을 만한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 각상도 다섯 개 까겠습니다. 여기서 좀 좋은 것 좀 나와라. 제발! 오! 요판 나이스. 개꿀. 다섯 개. 크림슨 그렇죠. 어, 요판 왜 이렇게 잘 나와? 다마. 오, 좋아요, 좋아. 자, 이번, 이번 저 뭐죠 이거 이름? 각상에서 요판도 하나 나와서 방어가 일 방 올라가고요. 어, 크림슨 아니었어 아까? 어, 크림슨 맞죠? 크림슨도 뭐 지금 쓰고 있는 이 자벨린보다는 제가 볼 때 좋을 것 같아요. 자벨린을 팔고 크림슨을 껴줍니다. 물론 저는 양손검을 끼지 않을 거지만 이렇게 해서 일 방이 또 올랐습니다. 일 방이 올랐고요. 사냥터 고민인데요. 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제가 예전에, 어, 법사를 키울 때 아이고 많이 갔던 말하는 섬, 말하는 섬 팔 번에 말하는 섬 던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던전에 보시면 어? 퀘스트가 있네? 해골 도끼병 퀘스트가 있어요. 일단은 패스하겠습니다. 말하는 섬 던전 이 층으로 갈게요. 이 층 입구는 저쪽 다섯 시 쪽입니다. 말하는 섬 일 층에서도 사냥을 하면 돌아갈 것 같아요. 변신이 좀 좋기 때문에 돌아갈 것 같고, 이 층에서 바로 밑으로 조금 내려와서 여기입니다. 여기는 구울이랑 좀비만 나오는데요. 어, 해골 변신이었을 때는 여기가 좀 빡셌거든요.
칠십인데 지금 물약을 먹지 않고 칠십칠, 오 피 차는데? 아, 조금 조금씩 피가 말리긴 하는데 좋습니다. 여기서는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제가 이름을 정신과 시간 수련의 방으로 정했는데요. 여기서는 진짜 나와의 싸움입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서 돈은 좀 덜 나와도 어, 좀 어쩔 수 없어. 오십까지 버티던지 아니면 이 상위로 올라갈 때까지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신과 시간 수련의 방에서 열심히 잡다가 사십구가 된 다음에는 리자드 밭에서 뭐 메마른 불모지죠? 그쪽에서 돌골렘, 리자드맨, 하피 등등 잡고 있는데 제가 절전 모드 해놓고 잠깐 나갔다 들어왔는데 십칠 분 전에 사망하였습니다. 표시가 있고 보니까 짜잔, Haste. 이야, 우리 뇌신, 뇌신 나인이가 첫 경제활동을 했습니다. Haste라는 법서를 먹었어요. Haste 얼마야? 팔리긴 팔, 팔릴 거예요. 평균 거래 단가 백구십. 야, 백구십이면 할파스, 할파스를 얼마 살 수 있어? 백구십이면 할파스를 거의 이천 개 살 수 있어요. 이천만 원이죠? 할파스 하나에 이만 원이니까 이천만 원이면 와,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처음으로 이렇게 경제활동을 해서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레벨이 오십이 되거, 되거든요. 지금 사십구 점 구칠 퍼센트. 이거 먹은 위치 공유해드리면요. 보시면 아덴 대륙에 십구 번 메마른 불모지로 갔어요. 여기서 그냥 오토 누르고 <laughs> 잠수했거든요. 근데 저게 들어와 있어요. 보면은 어, 여기서 나오는 친구들 그리폰, 오, 그리폰 홀리네? 리자드맨, 괴물룬? 어, 저 누가 준 걸까요? 누가 준 거야?
어? 신기합니다. 분명히 저 여기서 죽었는데, 아, 이 스콜피온이 줬구나, haste를. 스콜피온 있는 데까지 얘가 흘러 들어가서 스콜피온한테 haste를 먹었어요. 와, 아, 스콜피온이 haste도 주네요. 스콜피온은, 스콜피온은 저 오아시스 쪽으로 좀 더 가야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오, 저 스콜피온이 haste를 줬나 봅니다. 이제 레벨 오십이 되면은, 어, 저 haste 팔아가지고, 팔아가지고 좀 아덴을 벌어서 출석 체크, 시즌 패스도 살 거고요. 아, 장비도 좀 맞추고 할 게 태산입니다. 자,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 성장해가고 있는 우리 뇌신 나인, 아주 대단합니다. <laughs> 사실 저 너무 안 커가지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는데요. 아, 저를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근데 저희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혈맹에 어, 나인나인이라는 혈맹 만들어 놨는데, 혈맹원이 제 부캐릭도 물론 많지만 이렇게 꽤 많습니다. 몇 명입니까? 열네 명이나 됐어요. 그래서 여기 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뇌신으로 좀 시작하지 마시고요. 뇌신 키우기 너무 빡세요. 뇌신 하지 마시고 좀 뭐 광전사나 암기, 총사 이런 걸로 만드셔가지고 듀크대필 굿서버예요. 같이 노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쪽 서버 오셔서 저기 혈맹 가입하시면 제가 가입 승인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처음으로 경제활동하고 이제 좀 앞이 보이는 희망찬 모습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영상이 조금이라도 좀 재미있고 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굿나잇.